반갑습니다. 오늘 참 행복한 날입니다. 보다 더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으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그런데 천천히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연의 이치는 갑자기 추웠다가 갑자기 시원했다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크게 더워졌어요. 근데 갑자기 더워지지 않아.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했다가 확 올라갔다가 또 서서히 식어가요. 역사는 그렇게 천천히 흘러가는 것 같이 느껴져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 지금 초등학생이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한 번에 팍 커가지고 이십 대, 삼십 대가 돼버릴 수는 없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곧 무너지게 될 거예요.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 내 대학교, 일반적으로 대학교까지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고 비로소 사회생활 하는 모습 가운데 아, 이 사람이 충분히 배웠고 익혔고 경험했구나, 이렇게 상태에서 했을 때 아, 어른이다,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거죠. 자, 드디어 오늘 성경에도 보면 다윗이 멋있는 일들을 했고, 사실 다윗도 멋있는 일을 했다고 하지만 다윗에게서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볼 수 있는 유일한 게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 보고 살았다. 때로는 다윗이 잘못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도 많았어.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뭘까요? 아들끼리 싸우는 일들. 그리고 스스로 왕이 됐다고 했어요. 누가? 압살롬이. 또 이번에 누가 왕이 되겠다고 했어요? 아도니야가. 그러니까 아들들이 많은 건 참 좋은데 그 과정 속에서 과연 누가 왕위를 이을 거냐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는 하나님은 솔로몬을 계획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준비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나서면 안 되는 거죠. 왕은 내가 왕이다 라고 해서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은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당신은 위에 올라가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다른 모든 걸 다 준비해 놓고 함께 밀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비로소 완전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 같은 경우는 그 단계를 밟아갔어요. 사실은 급박한 상황이거든요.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초창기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내 평생에 나는 이 좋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집은 이 천막으로 되는 곳에 산다면 참 하나님 앞에 미안한 것 같아요. 다윗이 예쁜 마음이 생겼어요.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예쁘게 쓰면, 생각을 예쁘게 쓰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들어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많은 아들들이 있는데 너 뒤를 이을 사람은 솔로몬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왜 그러냐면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예쁘게 지어드리고 싶었어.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너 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시는 분이야. 근데 때로는 거절하는 것처럼 보여요. 아니, 거절했어. 다윗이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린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야, 너 착하구나. 멋있는 생각을 가졌는데 어 빨리빨리 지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 안 받겠대. 왜 안 받을까?
이미 너무 많은 죄를 저질러가지고.
이야, 관찰력도 탁월하구나. 너는 장군으로서 수많은 사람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피를 흘린 사람, 남의 목숨을, 이게 잘했던 못했던 전쟁에서 간에 너무 많은 피를 흘렸어. 왜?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만만히.
만 명을 죽였다는 말이거든. 그 영웅은 됐는데 그 피 흘린 손으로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는 없어. 남의 목숨을 죽였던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아. 그러면서 진짜 멋있는 것은 평강의 왕이 지을 거야 라고 다윗에게 약속을 해 주셨어요. 그러면 장차 평강의 왕이 누굴까? 앞으로 올 솔로몬. 그 솔로몬 나이가 어렸어. 이제 이십 대 초반 정도 됐을까? 굉장히 나이가 어린 상태야. 왕이 될 준비가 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일을 해 나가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평강의 왕이 오는데 그 평강의 왕이 하나님의 집을 지을 거야. 자, 그, 자, 지금은 솔로몬을 통해서 평강의 왕이라고 표현하면서 추후에 누가 오신다? 한 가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어른들도 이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님이 얘기하면 목사님 너무 논리적이지 않아요. 왜 이렇게 팍팍팍 뛰어, 팍팍 뛰어요? 라고 말하는 거 있어요. 성경을 잘 보세요. 일 차적인 부분 중에서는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평강의 왕이 성전을 짓고 모든 사람에게 복을 나눠줄 거야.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이 사건은 일 차적인 사건이야. 이 차적인 사건 뭐냐면 앞으로 그와 같은 평강의 왕이 오는데 그분은 누구다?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와서 진정한 평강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줄 거야. 이 메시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의 말씀 전하는 것조차도 어른들조차도 이해가 안 돼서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논리적이지 않잖아요. 왜 갑자기 팍팍팍 뛰어요? 이렇게 해요. 대학에 가면 우리 친구들이 질적 변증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일반적인 논리를 가지고 가르치는 거하고 또 다른 모습으로 같이 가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어요. 나의 가진 걸 전부 준비해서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노했어. 아까 뭐 때문에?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누가 왕이 돼야 돼? 누가 성전을 지을 수 있어? 평강의 왕이. 그럼 앞으로 평강의 왕으로 오실 분은 누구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서 평강의 왕으로 하나님의 집을 지어줄 거야. 누구든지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축복하시거든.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께서 지으실 집이 있어. 근데 그 집은 솔로몬의 집 같지 않아. 솔로몬은 손으로 만든 금으로 장식한 화려하고 멋있는 집이었어. 근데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어떤 집으로 지었다? 사랑으로 지은 집이었어. 그 때문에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부모님을 사랑하고 할머니 할아버지와 내 모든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하나님의 집은 그게 사랑으로 지었는 거야. 구약에서는 예쁜 집, 화려한 집, 멋있는 집을 지어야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신약에서는 어떤 집이에요? 예쁘고 멋있고 건축학적으로 뭐 진짜 멋있게, 진짜 멋있게 짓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사랑으로 집을 지었는 거야. 사랑으로. 사랑으로 집을 지으니까 어때요? 외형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구약에는 외형적인 게 보였어요. 신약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바로 사랑의 나라야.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때로는 보면 완벽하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와서 예배 드리고 찬송 드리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내 마음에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날 때부터, 그죠? 만날 때부터, 만날 날부터, 예, 때부터 만난 날부터 계속해서 사랑이 싹 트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어떻게 돼요? 단순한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넓고 큰 사랑들을 해나가는 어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사랑을 하는 게 어른이야. 근데 때로는 어른들도 그 사랑을 이해를 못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어른조차도 무슨 말이래? 뭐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비밀에 감추어 주세요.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비밀, 시크릿 누구한테 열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열어줘요. 남편이 아내, 사랑하는 남편에게는 비밀을 다 알려줘요. 하나님께서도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적인 신부가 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은 사랑을 알려줘요. 그걸 어디서 알려줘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우리 성경을 읽고 성경을 통해서 그림도 그려보고 와, 과연 그러한 거구나 라고 우리들이 생각하고 동의할 때 우리 믿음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제목은 뭐였어요? 다윗을 이은 솔로몬이 되었어요. 그래서 솔로몬, 솔로몬한테 막내라고 볼 수 있어요. 막내가 왕이 되는 일은 거의 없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첫째, 둘째, 셋째. 그렇죠? First, second, third. 이게 아니라 어디에요? 막내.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면, 그럼 솔로몬이 어느 정도 합했을까? 하나님 마음 어느 정도인가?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저는 막내예요. 왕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왕이 됐잖아요. 근데 왕이 됐으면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원래는 제 자리가 아니고 형님들 자리였어요. 그런데도 내게 주셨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맡긴 이 백성을 잘 다스려야 되는데 나는 어려요. 나 이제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 아니, 십 대 후반일 수도 있어요. 정확한 나이가 몇 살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어리다고 스스로가 자기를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가서 행복한 나라로 만들 수 있는, 사랑이 넘치는 나라로 만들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실까요? 안 들어주실까요? 다윗은 수많은 사람을 죽여서 너! 너! 너는 안 돼. 단지 네 아들 평강의 왕이 할 거야 하면서 솔로몬이 평강의 왕으로 와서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평강의 왕을 통해서 사랑의 집을 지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큰 건물이 아니고 작은 건물이어도 관계없어요. 어른들은 큰 예배당에 드리고 우리 어린이들은 작은 예배당에 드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큰 예배당이든 작은 예배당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랑의 집은 똑같으니까. 사람들은 와, 큰 교회가 좋잖아. 큰 교회에서 예배드려야 더 멋있잖아 라고 말하기도 해요. 물론 그렇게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라 과연 너 안에 사랑이 있니? 라는 거예요. 너 안에 사랑이 있니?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죠? 싹이 트고 있어요? 진짜 있나요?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사랑을 예쁘게 꽃 피워가는 거죠. 우리 어제 여기 손목에 만드는 유리 구슬로 해가지고 예쁜 거 만들었잖아요. 얼룩달룩한 색깔을 집어넣어서 조화롭게 만들어가잖아요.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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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해서 만들어 손목에 크게 맞춰서 딱 만들잖아요. 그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와, 다 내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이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각자 자기 자신들이 바라보는 그 사랑을 꽃 피워가는 거죠. 근데 그 사랑은 어디에 기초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확실하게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 이것을 지속적으로 믿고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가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우리 성령 하나님이 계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을 확실히 박았어요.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랑을 확증하신 다음에 이것이 너의 목에, 목에 목걸이처럼, 너의 미간에 띠처럼, 네 손목에 손목처럼, 네 옷에 말씀을 기록하는 것처럼 사랑으로 너의 모습을 이끌어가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는데 어떻게 한다? 끝까지 간다. 근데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한다? 우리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끝까지 가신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로울 때 늘 기도하세요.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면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인도해 주셔서 마음의 사랑이 싹 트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꽃피우게 만들 거예요. 앞으로 보세요. 십 년, 아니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우리 친구들의 미래의 모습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기대가 돼요. 여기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훈련받은 하나님 친구들이 어떻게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멋있게 어른으로 성장하고 그 사랑의 나라를 만들어가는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은 기대하면서 기다려 볼 거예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십 년, 삼십 년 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확실하게, 아, 분명하구만. 종교인이 아니고 신앙으로서 아름답게 멋있게 사랑의 나라를 만들었구나. 목사님이 축복하고 박수 쳐줄 겁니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무한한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우리 주일학교 최강 모임에 축복하셔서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우리들의 삶 속에 사랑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